동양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 거울을 비롯한 생활용품의 그림을 그리는 작가 최지인입니다. 이천십이 년 나비날다부터 동화 그림같이 제 스토리를 담은 살다 보니 전을 시작으로 동양화를 재해석하고 있는데요. 나무 쟁반 위에 새를 그리기도 하고 거울에 십구 세기 민화를 제 식으로 담기도 했습니다. 각 시리즈마다 재료의 연구를 한 건데요. 꼭 정해진 캔버스나 종이에 그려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유리구슬, 레진 등 써보고 싶었던 재료를 다 써보기도 하고 생활용품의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이 생활 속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전쟁 때 담배가게에 그렸던 어느 화가처럼 저도 거울을 보다가 거울에 그림을 그리게 된 거고요. 쟁반 위에 차를 올려놓고 마시다가 거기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기도 합니다. 세계 속에서나 현대에도 동양화가 고루한 것이 아니고 옛날에 머물러 있지 않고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으려면 십구 세기에도 민중들에게까지 널리 사랑받았던 민화를 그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제를 화조화부터 시작을 했고요. 민화는 승진이나 취업, 애정운을 높여주고 사랑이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잖아요. 풍요로움을 기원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간절한 소망이 담기니 그 소망을 이뤄주게 하는 행운의 마스코트 같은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시리즈별로 그림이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아름답고 슬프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분도 계셨는데요. 저는 그림에 기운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는 좋은 기운이 담겼으면 하는 마음으로 주문을 걸듯 그리고 있는데요. 베이컨의 핑크를 좋아했었는데 예뻐서 자세히 보다가 그 내용이 잘려서 근육이 드러난 속살이라 놀라기도 했었거든요. 안 그래도 세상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을 텐데 그림으로 놀라기보다 위로받고 쉬고 행복했으면 합니다. 거울이라는 재료를 사용하면서 반사된다는 것에 흥미를 느끼며 스테인리스 스틸 위에 작업한 것도 있는데요. 아이패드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늘 스쳐 지나갔던 곳에 샹들리에가 빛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눈에 들어오며 아, 그동안 이렇게 예쁘게 빛나고 있었는데 항상 스쳐 지나가기만 했구나라는 생각에 길가에 핀 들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양도 백합화 같은 모양이잖아요. 길가의 들꽃은 그냥 스쳐 지나가게 되는 것처럼요. 집 앞에도 벚꽃은 피고 지는데 꼭 벚꽃 명소를 찾아가서 북적이는 것을 즐기는 것 같이 가까이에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기도 했습니다.
봄날의 공기를 담고 샹들리에가 모양으로 새겨져 이천이십이 년 봄에 모란과 나비를 그렸습니다. 레트로 느낌의 건물에 지하 작업실이 있는데 분위기를 그림으로 화사하게 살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요. 저는 예고 때도 미술과에서 동양화 전공이었고 대학에서도 회화과에서 동양화 전공입니다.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요. 화선지에 먹이 스며드는 느낌과 먹향이 좋아서 동양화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선생님들도 동양화가 딱 맞는 것 같다고 조언해 주시기도 했고요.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다며 해외에 나가면 동양 사람들이 그린 것은 다 동양화라고 본다는 말씀도 하셨는데요. 저는 그냥 한국적인 것이 좋았던 것 같아요. 교과서에서 봤던 인왕제색도와 세한도를 보고 그 매력에 빠지기도 했고, 박물관에서 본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의 선도 참 매력적이었습니다. 참여했던 전시 강남 모던거를 기획한 대표님이 하루 쉬고 오라며 서촌 영락제를 소개해 주셨고요. 그 이후에 십장생도와 일월 오봉도를 그렸습니다. 그곳에서 한옥 냄새를 맡으면서 좀 더 그림에 시간과 정성을 들여보자고 생각한 건데요. 동양화는 머리카락도 다 한 올 한 올 그립니다. 그리고 또다시 덩어리를 잡고 다시 한 올 한 올 눈썹도 그리고요. 지금도 색을 올리면서 덩어리를 잡고 한 올 한 올 머리카락을 그리는 영상 보고 계시는데요. 그리는 게 좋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수업 때 한 학생이 머리카락 어떻게 그려요? 라고 물어봐서 어, 그냥 한 가닥 한 가닥 그리면 돼 라고 이야기했더니 농담인 줄 알더라고요. 음, 아, 정말 그리는 게 좋아야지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세필로 작업을 하고 있으면 명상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잊을 것은 흘려보내고 고요하게 치유되는 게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동양화 재료를 다시 잡으니 그림에 빠져서 좀 더 시간을 들이며 완성해 옛날 한옥에 있던 조명처럼 만들어 본 게 일월 오봉도와 그 십장생도인데요. 일월 오봉도는 종이에 색을 너무 많이 입혀서 종이가 두꺼워져서 그 위에 구멍을 뚫으면서 별도 새겨놓기도 했습니다.
오래 살기를 기원하는 십장생도, 그리고 국왕의 정치가 안녕하길 바라는 일월 오봉도. 그림의 모든 일이 다 잘 되길, 좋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죠. 이후에 그린 하트모란은 그림이 좀 더 예쁘고 산뜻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모란을 그리다가 그 모란을 하트에 넣어봤습니다. 부제가 사랑이 찾아왔다라고 해서 의미심장하게 보시는 분도 있었는데 하트가 사랑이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찾아와서 사랑이 찾아왔다입니다. 미술이 좀 더 생활 속에서 함께 숨쉬면 좋겠다는 생각에 미술 알기 쉽게 소개하는 방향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요. 좋은 마음으로 다른 작가님들 전시 소개도 도와야지라는 마음도 있었고요. 그런데 요즘은 작가노트 영상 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림만 보기보다 이 작가가 무슨 마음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고 이때 그 작가의 생활과 생각은 어땠는지 궁금할 때도 있었거든요. 언젠가 제 그림을 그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그리는 영상을 올리며 이런저런 얘기 이렇게 하고 있고요. 미술 강연은 그냥 보면 되는데 미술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을 느끼고 미술 알고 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미술 강연했던 내용을 엮어서 책으로 내려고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그림만 쭉 그리는 것보다 이론서적이나 미술사 책도 가끔 뒤적이고 희미해지는 기억들을 다시 돌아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림은 좋아서 하는 거라 그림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제겐 가장 닮고픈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미술학원에서부터 예고, 미대 다 학교 다니는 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미술학원에서도 학생들이 수학과에 하기 싫다고요. 수학 두 시간 대신 그림 스무 시간 그리라면 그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딱 그랬고요. 초등학교 때 스무 시간씩 그리던 게 습관이 돼서 음, 그림 그리는 거는 게임하는 것 같다고 설명합니다. 며칠씩 밤샘하면서 게임하기도 하잖아요. 그게 일이어서 행복한 거죠. 육 개월 정도 저를 지켜보던 작가님이 가끔은 인생도 즐기라고 말씀하시던데요. 제가 인생을 즐기는 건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갖고 싶은 것도 때로는 그림으로 그리고 여행을 떠나고 싶어서 여름 휴가를 가는 대신 휴가 가는 느낌으로 그린 그림도 있습니다.
무지개 조명을 더한 그림인데요. 그림 그리면서 어느 순간부터 스키장을 못 가고 있는데 스키장도 그릴까 봐요. 작가들이 자리를 잡기까지 그림만 그려서 먹고 살기는 힘들 게 사실이잖아요. 재료비는 벌어야죠. 그래서 어떤 작가들은 벽화를 그리기도 하고 영어 번역을 하기도 하고 또 강의를 나가기도 하는데요. 어쩌면 그렇게 경제활동을 하면서 그림 그리는 사람과 다른 사람을 만나기도 하니까요. 조금은 생각을 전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미술 말고 다른 일을 하는 것. 어떤 작가님이 음, 카페를 운영했었는데요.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낙서처럼 냅킨에 볼펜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아, 그때 딱 느낀 게 작가는 그림을 그려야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에 공감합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이 그림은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 주간 삼청동에 있는 정수아트센터에서 전시를 할 예정이고요. 어떻게 완성됐는지 보러 오실 분들은 전시 기간에 정수아트센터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